저는 최창묵이라고 하고요. 닉네임은 뱀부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며 활동하고 있습니다. 상권보감이라는 이제 외식업 상권 분석 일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외식업 장사로 망하지 않는 점포 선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작년에 뭉텅이라는 고깃집을 여덟 개 정도 오픈을 해드렸는데요. 세 개 매장에서 매출이 일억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사람 만나는 일을 좋아라 하고, 또 부동산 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금액 단위가 좀 크다 보니까 리스크적인 게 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제가 지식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어서 그런 게 이제 재밌습니다. 이게 상권 보감이나 이런 상권 분석 일 말고도 정통 비즈니스랑 새로운 비즈니스적인 것들, 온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하자라는 게 있어요. 그 전에 했던 유튜브나 뭐 스마트스토어 다 하고 싶은 일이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, 어, 막상 돈이 안 되니까 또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돈이 되는 일은 뭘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상권 분석 일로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있었거든요. 이전에 온라인이나 마케팅이나 배웠던 게 있으니까 돈을 벌어봤던 거, 그다음에 새롭게 배웠던 거를 같이 결합을 하면은 이거는 사업이 되겠다 싶어서 시작한 게 상권 보감이었고, 제가 그걸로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있어서 확신이 있었어요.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남들이 포기했을 법한 어떤 문제가 있는 그런 어떤 갈등이나 문제 상황에서 어떻게든 해결해서 계약이 이루어지고, 그렇게 했을 때 스스로에 대한 어떤 성취감 같은 걸 느끼고, 두 번째는 그렇게 해서 들어간 자리들이 장사가 잘 돼요. 예전에는 마케팅 책이나 어떤 기술적인 거를 많이 본 것 같은데 요즘에는 입문 쪽을 보는 것 같아요. 사피엔스라는 책이랑 아비투스라는 책, 그 상처받지 않는 영어, 이렇게 세 권을 같이 읽고 있는데, 이렇게 연결 연결되는 것도 재밌고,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쓰는지, 가치 있는 것들을 바라보고 사는지를 알 수 있어서 그런 인문서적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. 요즘 제일 행복한 거는 누구한테 밥 사줄 수 있다라는 거, 밥 먹고 웃고 떠들고, 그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커뮤니케이션 스킬인 것 같아요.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뭐 전문 지식이 필요로 하지만 배우는 데는 삼 개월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문제가 생겼을 때 방법을 찾아서 해결하고 그 과정에서 일을 맡겨주신 분이랑 대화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가장 첫 번째는 운동인 것 같습니다. 다른 걸 꼽자면 가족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이랑 잘 지내는 거. 올해는 정기적인 소득 캐시 플로우 월 팔백만 원 만들기, 올해 사업적 목표고요. 네, 올해 삶의 목표는 부모님이랑 좋은 호텔에 가서 여행을 하는 게 올해 삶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. 현재를 살게 해주는 곳입니다.
자기답게 살면서 꾸준히 무언가를 한다면 원하는 거 다 이루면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화이팅! 다시. <laughs>